아, 여기는 강원도 정선 정암사입니다. 정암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태백산 정암사. 자, 아, 옷을 바꿔 입으니까 몰랐잖아. 어디 갔나고 한참 찾았네. 아, 이게, 이게 무슨 열매인고 모르십니까? 잘 모르겠네요. 아, 이게 뭐 소원 무슨 길이라고요? 소원 성취. 아, 아, 탑이 무겁겠다. 돌을 좀 얹어가지고. 소원 성취 등 길을 걸어서 어, 아, 사찰로 가봅니다. 아, 아, 산자수명한 아주 좋은 곳입니다. 아, 온통 산으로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는 아, 정, 정암사입니다. 화당, 화당, 투, 원.
잠시 올라가 봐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법당입니다. 여기가 문수전입니다. 삼소전인가요? 우두 석장가? 아, 아닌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비가 와서 목소리가 들려오고, 아, 공사를 여러 군데 하네요. 다리도 없고 새로운 증축도 하고, 수국이 아직 늦게 피었나 봅니다. 법, 법종각이, 범종각이고요. 아, 뭔가 모르겠습니다. 빗물이라 좀 속해 보이네요. 정암사 적멸보 궁이 여기에 봉안돼 있다고 하지요. 강원도 문화유산 자료입니다. 아이고, 이게 아주 그냥 연 꽃이 빨갛게 하나 매달려 있습니다. 뒤에는 양치류 식물이 나 있고요. 지금 백일홍이죠. 아, 여기가 기도 도량 같습니다. 많은 사람이 있네요. 적멸궁입니다. 여기는 대리석으로 바닥을 이렇게 해놨네요.
어머나, 이거 사진이나 하지.
어?
이거 사진이나 하지.
아, 여기 아주 그냥 이거 먹어도 돼.
먹는 거야?
어, 달짝지근해. 정암사였습니다.